매일 사용하는 도마, 살균 세척하는 방법.
도마는 음식 조리 시에 꼭 필요한 주방 도구 중에 하나. 이 도마에서 수많은 세균들이 번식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각종 음식물이 닿고 하다 보면 세균이 많이 번식하나 봅니다. 오늘은 도마 세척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준비물은 과탄산소다, 끓인 물, 구연산, 치약, 오십 리터 비닐. 우선 비닐은 잘 펴준 다음 도마를 넣어주고 과탄산소다를 종이컵 반 컵 정도 부어줍니다. 치약을 꼭 한번 짜주세요. 뜨거운 물을 부어준 다음 때를 잘 불려주게끔 비닐은 밀봉해줍니다. 이렇게 오 분 정도 기다립니다. 중간에 약품이 골고루 스며들게끔 한 번씩 뒤집어줍니다. 시간이 경과된 후 도마를 꺼내줍니다. 때가 잘 불린 것 같네요. 찬물로 세척해준 뒤 식초에다 물을 희석시킨 식초물을 만들어줍니다. 식초물은 앞 뒷면 도마에 뿌려줍니다. 찬물로 도마를 헹구어줍니다. 바람 잘 부는 곳에 충분히 말려줍니다. 한번 시도해보세요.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매일 사용하는 고무장갑, 세균 박멸하는 방법.
설거지할 때 고무장갑은 필수인데요. 고무장갑을 벗고 냄새를 맡아보면 쾌쾌한 냄새가 날 때가 있죠. 이유는 고무장갑의 내부에 습기가 차서 세균 번식으로 인한 냄새가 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고무장갑의 세균 없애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비뇽기에 비닐을 넣어줍니다. 식초와 물의 비율을 일 대일로 넣어주세요. 고무장갑을 넣어주세요. 십 분간 방치해줍니다. 그런 다음 고무장갑을 꺼내고 물로 세척한 다음 집에서 흔히 보이는 손소독제를 키친타올에 묻혀 혹시나 남아있을 세균을 제거합니다. 물로 한번 헹군 후 말릴 때는 그늘에 거꾸로 걸어 건조시켜주면 냄새, 세균 걱정 없는 고무장갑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균에 찌든 행주, 간단하게 살균 세척하는 방법.
주방에서 항상 쓰는 행주. 이틀만 삶지 않아도 쾌쾌한 냄새가 진동을 해서 불쾌지수가 올라가죠. 팔팔 끓는 물에 삶아서 써야 한다는 건 알겠는데 귀찮아서 자꾸만 미루게 되죠. 오늘은 행주를 삶지 않고 살균 및 세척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대야에 행주를 넣고 과탄산소다를 종이컵 반 컵 정도 넣어주세요. 참고로 환기는 필수입니다. 팔팔 끓는 물을 대야에 절반 정도 부어주세요. 행주가 대야에 완전히 잠기도록 해주세요. 과탄산소다의 화학 반응으로 인하여 기름때와 얼룩 쾌쾌한 냄새를 제거합니다. 주방세제를 두세 번 펌핑해줍니다. 잘 섞어주고 삼십 분 정도 방치 후 찬물로 여러 번 헹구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쾌쾌한 냄새와 때가 쏙 빠진 행주를 볼 수 있습니다.
쾌쾌한 냄새나는 식기세척기, 냄새 제거 및 살균하는 방법.
바쁜 일상 속 설거지 거리가 아무리 많아도 주부들의 바쁜 일손을 척척 도와주는 식기세척기. 이렇게 일벌 설거지한 그릇들을 넣고 세제를 넣은 다음 전원만 켜주면 힘든 설거지를 자동으로 세척하여 줍니다. 그럼 식기세척기 안은 어떻게 청소해야 할까요? 준비물을 베이킹소다와 구연산, 식초와 작은 그릇과 폭이 넓은 대야가 필요합니다. 작은 그릇에 식초를 두세 번 펌핑해주세요. 베이킹소다를 종이컵 절반 정도의 양으로 부어주세요. 식초와 베이킹소다를 각 층에 분리하여 넣어줍니다. 통세척을 시작합니다. 통세척을 끝낸 후 필터를 분리합니다. 찌꺼기가 많이 쌓여있네요. 입구가 넓은 대야에 베이킹소다와 구연산을 종이컵 반 컵 정도 넣어줍니다. 식초를 두세 번 넣어주세요. 뜨거운 물을 넣고 잠시 식혀주세요. 필터를 바로 넣으면 변형이 생깁니다. 찬물을 절반 정도 부어주세요. 필터를 세밀하게 닦아줍니다.
스테인레스 판도 닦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곰팡이균과 찌든 때가 한방에 지워집니다. 필터를 다 닦고 나니 찌꺼기들이 이렇게 남아있습니다. 세척한 필터를 장착 후 식기세척기에 장착하여 줍니다. 화살표 표시와 일직선이면 바르게 장착된 겁니다. 한번 시도해보세요.
컵에서 나는 비린내 또는 물때, 냄새 제거하는 방법.
가끔씩 깨끗이 설거지한 물컵에서 비릿한 냄새가 날 때가 있죠. 이 역한 냄새의 정체는 식기에 번식한 세균 때문입니다. 세제의 잔여물이 남아서 역한 냄새를 발생시키는 것이죠. 오늘은 물컵의 역한 냄새와 세제의 잔여물을 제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준비물은 입구가 넓은 대야, 과탄산소다, 베이킹소다, 식초, 끓인 물이 필요합니다. 먼저 대야에 컵들을 넣어두고 과탄산소다를 종이컵 기준 반컵을 넣어줍니다. 베이킹소다도 반컵 정도 넣어주세요. 끓인 물을 대야가 잠길 정도로 부어줍니다. 거품이 일어나며 화학작용으로 컵에 남아있는 세제 잔여물과 미세한 불순물이 제거가 됩니다. 이대로 십 분간 방치하여 줍니다. 찬물로 깨끗이 헹구어주세요. 대야에 물을 채우고 식초를 종이컵 반컵 정도 부어주세요. 물컵을 넣고 십 분 정도 기다려줍니다. 찬물로 헹구어줍니다. 마른 수건이나 키친타올로 물기를 닦아줍니다. 컵 입구를 밑으로 향하게 둡니다. 더 이상 냄새 없는 컵으로 상쾌한 물을 마실 수 있습니다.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